저는 물리치료학과에 재학 중인 이공학번 이호준입니다. 저희 학과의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편인데 물리치료를 서로 해주다 보면은 서로 얘기할 시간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뭐 굳이 물리치료적인 얘기가 아니더라도 친구들끼리 금방 친해질 수 있고, 그럼 또 이제 학과 자체의 분위기도 좋아지는.
어. 어.
저희 학과는 삼 학년에 올라와서 전부 실습 수업으로 대체가 되거든요.
음.
삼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이 되면은 저희가 사 학년 때 실습을 갈 병원들을 뽑는 시간이 있어요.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 쪽에 있는 병원, 대전 사시는 분들은 대전 쪽에 있는 병원. 실습을 사 학년 때 나가서 조금 더 임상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고 실제로 환자들에 대한 물리치료를 적용을 해보면서 아, 내가 어떤 물리치료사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거든요. 꼭 물리치료라고 해서 병원에서만 근무하는 게 아니라 환자와의 상담을 통해서 아픈 부분이나 또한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여러 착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저희 물리치료학과에 지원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